양배추 하나로 3일. 저 맨날 다이어트 시작만 하고 무너졌던 사람인데요. 이번엔 그냥 기록이라도 남기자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켰습니다. 양배추 하나로 3일 만에 얼마나 달라졌는지 오늘 숨김없이 보여드릴게요. 첫째 날입니다. 솔직히 저도 이 숫자 보고 좀 충격 좀 받았습니다. 이제는 내려가야죠. 오늘의 첫 끼는 양배추 참치 두부덮밥입니다. 먼저 양배추는 먹기 좋게 썰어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넉넉히 깔고 두부는 키친타월로 꾹꾹 눌러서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줍니다. 참치캔은 기름 쫙 빼고 준비. 여기까지 하면 재료 준비는 끝이에요. 단백질 보충용으로 계란도 하나 톡. 노른자는 젓가락으로 콕콕 찔러서 미리 터트려주고요. 간은 참치액 한 스푼, 굴소스 반 스푼. 이대로 전자레인지 3분 돌려줍니다. 마무리로 참기름, 깨소금 톡톡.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고추냉이 아주 살짝. 두부가 밥 역할을 해줘서 포만감 있고 기름기 쫙 뺀 참치는 담백하고 계란이 전체적으로 고소함을 더해줘요. 첫날인데도 이 정도면 할 수 있겠다 싶었어요. 둘째 날입니다. 몸이 확 가벼워진 느낌은 아직 아닌데 식욕은 확실히 줄었습니다. 근데 아침부터 고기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정한 오늘 메뉴는 대패 삼겹살 양배추 쌈입니다. 양배추는 전자레인지에 3분만 돌려 숨을 살짝 죽여줍니다. 너무 오래 돌리면 흐물해지니까 저는 3분이 딱 좋더라고요. 대패 삼겹살은 기름기 없이 마른 팬에 구워줍니다. 간은 따로 하지 않고 그냥 노릇노릇하게만 구워주세요. 쌈장은 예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만능 샐러드 드레싱 영상 참고하셔도 되는데요. 먼저 무가당 땅콩버터 한 스푼, 간장, 물, 다진 마늘, 알룰로스 반 스푼, 꾸덕하게 잘 섞으면 완성입니다. 이제 양배추 한 장, 구운 삼겹살, 쌈장, 다시 양배추 한 장으로 감싸 두 겹 쌈으로.
일반 상추쌈보다 식감이 훨씬 깔끔해요. 양배추 수분감이 기름기를 싹 잡아줘서 느끼함 없이 입안이 정리되는 느낌입니다. 먹으면서 진짜 고기에 쌈 싸먹는 느낌이 들었어요. 포만감은 있는데 속은 편하고 고기 먹었는데도 무겁지 않았어요. 셋째 날입니다. 확실히 숫자가 줄어드니까 동기부여가 훨씬 강해졌고 예전엔 항상 뭐 시켜 먹지부터 고민했는데 오늘은 그냥 자연스럽게 뭘 해먹지가 먼저 떠올랐어요. 오늘은 김밥이 땡겨서 메뉴는 양배추 김밥으로 정했습니다. 부추밥 해먹고 남은 라이스페이퍼도 남아있고 양배추도 있으니까 이번엔 밥 없이 김밥처럼 싸보기로 했어요. 먼저 지단부터 만들게요. 계란 2개 먼저 풀고 접시에 기름 살짝 묻혀서 전자레인지에 40초에서 50초 돌리면 간단한 지단 완성입니다. 지단이 식기 전에 바로 말아야 라이스페이퍼랑 착 붙습니다. 김 한 장 위에 마른 라이스페이퍼 얹고 따뜻한 지단 올리면 지단의 열기로 라이스페이퍼가 말랑말랑해집니다. 속재료는 채 썬 양배추, 당근. 꾹꾹 눌러 말면 단단하게 잘 말려요. 소스는 저당 마요네즈, 스리라차, 알룰로스, 매콤하고 고소하고 단맛까지 다 잡는 조합이에요. 한 입 먹자마자 밥 없이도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3일 동안 양배추 하나로 식단을 바꿔봤습니다. 체중도 내려가고 무엇보다 매일 식사를 챙기면서 이대로 쭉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은 레시피 위주로만 올렸는데 이번엔 겸사겸사 제 식단도 기록할 겸 남겨봤습니다. 처음이라 조금 어색하고 조심스러웠지만 막상 해보니까 저한테 확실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조금이나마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완벽하지도 않지만 직접 해보고 괜찮았던 것만 꾸준히 기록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